어, 딸기야, 너 지금 마취 낄 때까지만 케이지에 잠깐 있어. 괜히 너 버둥거리다가 이거 다 엎어. 응. 좀만 있어. 징징아, 나와봐. 이제 이거 너 방 만들었어. <laughs> 야, 오드가 왜 통곡을 하냐. 쭈구리 오빠도 올 거야. 나와봐. 나와봐. 괜찮아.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너 이제 바깥 생활 안 할 거야. 바깥에서 안 살아도 돼. 엄마랑 여기서 살아. 나와, 여기 캣타워도 있네. 응, 나와봐. 괜찮아? 응, 그래, 나와봐. <laughs> 어디야? 아유, 서러워. 아유, 서러워. 어, 너 찡찡이 잘 알지? 거기도 올라가고, 요 안에도 들어가고, 이것도 갖고 놀아보고. 너네들은 애기 때 장난감을 못 갖고 놀아서 그 장난감 애기들 거. 그렇지. 거기도 들어가고. 잘했다. 그렇지. 막 박박박박 긁고 그래. 그리고 놀아. 이게 뭐야? 잠깐만.
다쳤었네, 어디서.
이게 웬 고름이야? 뒷다리가. 어머.
딱 두 줄이지.
아, 이거 쭈구리 때 그 구멍이랑 얘 뱀인가 보다 이거 또.
그러니까 뱀한테 물렸나 봐. 아, 제대로 다 밀었어.
말하지 마. 아. 거기 있었어. <laughs> 잘했다. 낯설어? 괜찮아, 괜찮아. 알콩아, 알콩아, 여기가 어디야? 오드는 아직 좀 있어야 된다. 찡찡아, 아이고.
오빠 왔다, 오빠. 징징아, 오빠 왔다. 징징아. 응. <laughs> 나와. 나와봐. 밥 먹으라, 밥 먹어라. 밥 먹어라. 이 안에도 들어가고 그래. 야, 쥐새끼가 왜 이렇게 느리냐? 우리 쭈구리가 그냥 이것저것 제일 잘 빠르네. 모든 게 다 빨라. 응, 잘했어, 잘했어. 애기. 야, 왜 난리냐? 쭈구라, 일로 와. 쭈구라, 일로 와. 우리 쭈구리는 아주 뭐, 아우, 그냥 꽉 찼네, 꽉 찼어. <laughs> 응, 우리 쭈구리는 여기 살던 애 같다, 야. 우리 찡찡이는 인제서야 잠이 쏟아지는가 보다. 가서 밥 먹어. 엄마가 밥그릇 다 사줄게. 응, 어여 밥 먹어. 밥 먹어요. 어여 밥 먹자. 일로 나와. 괜찮아. 밥도 좀 먹었구만은. 나와. 내가 치워줄까? 응, 그래. 잘했네. 나와도 돼? 괜찮아? 어디야? 뭐 다 아는 애들이지 뭐. 낯선 애 처음 본 애들이 어딨어. 응, 쭈구라. 오드. 오드 기억나지? 응, 오드야 괜찮아. 응, 괜찮아, 괜찮아. 여기저기 좀 한번 봐봐. 여기가 뭔가. 그 안에도 들어가고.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막 처음 보는 거지, 막. 막 처음 보는 게 있지. 쭈구리 때리면 안 돼. 응, 괜찮아, 괜찮아. 어머머머.
일로 와. 누가 아무도, 야, 쭈구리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왜 니 혼자 그래? 아유, 너가 이렇게 약길, 누가 뭐라고. 아무도 안 했어. 쭈구리는 가만히 있었어. 아, 제가 야, 저 조그만 눈에 무슨 눈빛으로 널 어떻게 해주지 못했을 텐데. 괜히 지 혼자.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괜찮아. 응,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아유, 똥냄새. 아우, 똥냄새. 아우. 잘했다. 야, 쭈구리는 아무 짓도 안 했다, 야. 니 혼자 그러는 거잖아. 응? 일로 와, 쭈구리. 쭈구리 아무 짓도 안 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코 나왔어, 코 나왔어. 왜 코가 나왔어? 약 먹을까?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뭐해? 왜 여기서 이러고 있냐, 너? 너 이러고 있으면 안 될 것 같다. 나오자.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맛있죠? 어여 먹어, 어여 먹어, 어여 먹어. 나와, 일로. 찡찡아, 일로 나와. 다 먹었잖아, 다 먹었죠. 찡찡이 일로 나와. 아이고. 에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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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그. <laughs> 우리 찡찡이 눈 봐라. <laughs> 이게 뭐야? 아유, 찡찡아, 너 눈 봐, 눈, 눈. <laughs> 찡찡이도 한번 차보자. 그렇지?
옛날에 네 형제들 여비하고 신이가 이거 좋아했다. 너도 좋아할 것인데. 할배 너 좀 거기 뭐야 쭈구리 너 저 운동 좀 해. 운동 좀, 운동 좀. 그래. 운동 좀 해라. 운동 좀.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운동 좀 해라. 그래. 아유 운동 좀 하자. 아유 운동 좀 하자. 아유 우리 쭈구리 살 좀 빼자 이거. 그렇지. 살 좀 빼자. 살 좀 빼자. 깻잎이도 들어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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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들어와라. 깻잎이 들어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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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저래. 쭈구라 너 여기서 목욕해도 되겠다. 무슨 화장실이야. 욕탕만 하냐. 엄청나게 크다야. 어? 쭈구라 너 여기서 목욕해도 되겠어? <laughs> 응? 응? 찡찡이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 마음껏. 응, 어디야? 응? 아이, 오도야, 너 여기서 쉬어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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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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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새끼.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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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편안하게 있어. 캣타워도 올라가고 다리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그치? 아이고, 그렇게 알려주는 거야. 그렇지. 찡찡이 많이 이뻐해주라. 나와서 놀자. 응, 그래야, 그래야. 나와, 나와. <laughs> 물지 마. 아이고, 물면 안 돼. 아유, 동굴 소리를 너무 많이 내는데. 응? 아이고, 잘하네. 아이, 똑똑하네.
엄청나게 크지? 덥지는 않네. 다음부턴 덮어. 일로 와봐. 네 밥그릇 갖고 왔죠? 어, 네 밥그릇 갖고 왔죠? 너 아무래도 여기다 먹어야 될 것 같아. 네 밥그릇 이거 너무 작아. 이만한 거 갖고 왔죠? 응, 밥그릇 갖고 왔죠? 이거 먹어. 너 이 사료 좋아하잖아. 어? 사료 너 작은 거 안 좋아할 것 같아. 큰 거 갖고 왔죠? 이거 먹어. 아유. 너 이 사료 좋아하잖아. 이거 먹어. 이거. 네 밥그릇 크고 좋지? 이게 무슨 자세냐 그게? 응? 응? 이게 무슨 자세야? 이거 갖고 놀아. <laughs> 응, 어디야? 응. 야, 오빠가 야 동생 찡찡이하고 같이 있고 싶단다 야. 응? 어이 자. 네가 그게 편하면 그렇게 먹어야지 뭐 이렇게. 먹어, 편안하게 먹어. 물 줄게 물. 엄마 배 위에 있는 거다. 찡찡이 여기 있다. 엄마 배 위에 있다. <laughs> 엄마 배 위에 있다. 너 어떻게 나왔냐? 이거 밀고 나왔어? 아유, 이거 약한 거 해줬더니 밀고 나왔구나. 야, 이걸 밀고 나왔어. 아이, 그래, 나와, 나와.
아, 네가 버틸 수 있으면 나오는 게 좋지. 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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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응, 응. 인사합시다. 응? 인사합시다. 박치기, 그렇지. 여태까지 조용히 있다가 왜 엄마만 가면 앵앵해? 어? 내가 너한테 백이지, 백. 큰 백. <laughs> 왜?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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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알았죠? 알았죠? 이렇게 이쁜데, 우리 딸기 이렇게 이쁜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맛있냐? 아, 이거. <laughs> 아니, 이거 가르쳐 주려고. 야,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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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엄마 다 가르쳐줬어, 오는 애들한테 이거. 이거 너 할 줄 모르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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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야, 눈곱 좀 떼자, 눈곱. 아유, 이거 눈곱 떼자. 아유, 눈곱 떼자. 아유, 그래, 눈곱 떼자. 아유, 눈곱 좀 떼자, 야. 아유, 아까부터 떼고 싶어. 혼났네, 이거. 아유. 있어봐, 눈곱 좀 떼자. 아, 그래. 됐네? 어디 잘생겨졌나 보자. 보자. 아유, 안 잘생겨졌어. 아유. 어, 뗐다, 뗐다, 뗐다. 아유, 됐다. 아이고, 홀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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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랐다. 아유. 왜 그래, 왜 그래? 너 오줌 싸냐, 여기다 혹시? 너 오줌 싸는데. 아, 냄새, 씨. 너 오줌 여기다 싸냐? 야, 오줌을 여기다 싸냐? <laughs> 야, 여기 천지가 화장실인데? 이게 뭐야? 많이도 싼다, 많이도 싸. 똥을 싸는 거, 오줌을 싸는 거야. 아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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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팔자야, 아우, 내 팔자야, 아우. <laughs> 그래, 너도 합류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우리 딸기 사교성. 아, 잘했어. 응, 그래, 그래. 아주 당당하게 우리 딸기도. 그렇지. 아유, 잘했어. 할매하고 겸상을 하고 아주 그냥 신입인데. 잘했다. 아유, 우리 딸기 잘한다. 레미야, 딸기 좀 위로해줘. 쟤, 아우, 시끄럽다, 야. 너 앵앵거리는 거 습관이야, 습관. 응? 습관이야, 너 그거.
야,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딸기야. 아유, 저 넉살. 아이고야, 너는 걱정 없다, 딸기야. 너는 걱정 없어. 어여 먹어, 어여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너 그거 좋아해서 그걸로 준 거야. 야, 너네 둘이 뭐냐 도대체. 이게 웬일이냐, 이게 웬일이냐 도대체. 딸기야, 할매야. 아휴, 아휴. 푸드파이터도 아니고 이게 웬일이야, 이게 둘이서 아주. 어? 너 지금 캔 큰 거기 뭐야, 그거 뭐야, 무스캔이야? 그게 뭐야 그거. 왜 먹다가 왜 더 줘야 돼? 너 지금 캔 2개 먹었어? 닭고기 하나랑. 응. 너 이제 화장실만 가리면 돼. 방석에다 오줌 싸면 안 돼. 엄마 빨래하다가 아주 그냥 뼈골 빠져. 알았죠, 알았죠. 알았죠, 알았죠, 알았죠. 너네들 뭐 기다리는데? 과자 기다리냐, 과자. 뚜비, 과자 기다리니, 도도야. 도도, 뚜비. 과자 기다리세요. 과자. 딸기야. 너 왜 실컷 밥 먹고서 우냐, 또. 딸기야. 와, 우리 딸기한테 누가 그랬죠요? 응, 레미 형아, 레미 형아. 이건 뚜비 형아. 뚜비 형아. 박치기 해, 박치기. 뚜비야, 박치기 해. 애기, 애기. 뚜비, 뚜비. 그래, 그래, 그래. 우리 비니 막 들이대지? <laughs> 딸기가 막 박치기 하지? 아이고, 착해라. 딸기 박치기 선수야, 박치기 선수. 알았죠. 잘했죠, 잘했지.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선수. 아, 다들 착하지? 아이고, 박치기. 아이고, 박치기. 너가 여기 막내다. 응, 누리야. 누리도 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둘이 난리 났네. 아이고. 아주야, 레미는 너 꼬랑지를 저렇게 왜 냄새를 맡고 있냐, 얘가. 변태같이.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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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되게 좋지, 여기. 봐. 엉아들이, 좋은 엉아들이 엄청 많지? 여기 누나는 약간 그 망나니 누나가 하나 있어. 이도 착해.